독학 일본어 초급 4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사 변화를 연습해 볼게요. 예전에는 이거를 나눠서 뭐 ます형 플러스 て형, ます형 플러스 ない형, 그 다음에 ます형, ない형, て형, 그 다음에 ます형, ない형, て형, た형 이렇게 묶어가지고 올렸었는데 이거를 전부 다 제가 좀 섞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속도 정도, 우리 지금 초급 4 진도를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속도 정도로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 ます형, て형을 연습해 볼게요. 引く, 끌다, 引きます,引いて. 急ぐ, 서두르다, 急ぎます,急いで. 言う, 말하다. 이건 話す랑 다르죠. 이거는 그 핑퐁 없이 일방적으로. 言います, 言って. 회화에서는 하지만 言って로 할 수 있다는 거. 자, 立つ, 서다, 立ちます,立って. 呼ぶ, 부르다, 呼びます, 呼んで. 押す, 누르다, 뭐 밀다, 찍다. 押します,押して. 教える, 가르치다, 教えます,教えて. かける, 걸다. 그래서 전화를 걸다. 電話をかける. 그다음에 문을 잠그다. 鍵をかける. 鍵는 열쇠이기 때문에 鍵をかける. かけます, かけて. 자, 이번에는 ます형 그리고 ない형. 자, 歩く, 걷다. 歩きます,歩かない. 吸う, 빨다, 피우다 이런 거죠. 吸います,吸わない.立つ, 서다. 立ちます,立たない. 呼ぶ, 부르다. 呼びます,呼ばない.押す, 누르다, 찍다. 押します,押さない. 教える, 가르치다. 教えます,教えない. 出かける, 외출하다죠. 出かけます,出かけない. 여러분 어때요? 자, 이번엔 ます형, ない형, て형. 자, 歩く, 걷다. 歩きます,歩かない,歩いて. 急ぐ, 서두르다. 急ぎます,急がない,急いで. 立つ, 서다. 立ちます,立たない,立って. 呼ぶ, 부르다. 呼びます,呼ばない, 呼んで. 押す, 누르다, 찍다. 押します,押さない,押して. 習う, 익히다, 배우다. 習います,習わない,習って. 教える, 가르치다. 教えます,教えない,教えて. かける, 걸다. かけます,かけない, かけて. 자, 이번엔 ます형, ない형, て형, た형 전부.
자, 引く、引きます、引かない、引いて、引いた。急ぐ、急ぎます、急がない、急いで、急いだ. 여러분 이 정도 스피드로 해주세요. 吸う、吸います、吸わない、吸って、吸った。立つ、立ちます、立たない、立って、立った。呼ぶ、呼びます、呼ばない、呼んで、呼んだ。押す、押します、押さない、押して、押した。習う、習います、習わない、習って、習った。教える、教えます、教えない、教えて、教えた。出かける、出かけます、出かけない、出かけて、出かけた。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동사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연습을 해보세요. また明日です。